건강을 위해 매일 드시는 그 채소가 혈관을 막고 있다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30년 경력 내과 전문의가 충격적인 진실을 공개합니다. 시금치 한 접시가 수도관에 시멘트를 붓는 것과 같다고. 김치 한 접시에 바닷물 반 컵 분량의 염분이. 건강식단의 배신, 언제 먹느냐가 독과 약을 결정한다. 좋은 음식도 잘못 먹으면 뇌졸중 직행열차가 될 수 있습니다. 과연 어떤 비밀이 숨어 있는 걸까요? 지금부터 한 의사가 들려주는 놀라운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이 귀중한 건강 정보가 도움이 될 것 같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한 번의 클릭으로 소중한 건강 정보를 계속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건강을 위해서 열심히 드시는 그 음식들이 때로는 독이 될 수 있다는 충격적인 사실을 말이죠. 채소가 뇌졸중을 부른다고. 선생님, 저 건강식품만 먹는데 왜 이렇게 됐죠? 지난주 응급실에서 만난 72세 박순자 할머니의 첫마디였습니다. 혈압이 220에 치솟아 있었고 뇌CT에서는 작은 뇌경색의 흔적이 보였어요. 가족들은 이해할 수 없다며 고개를 저었죠. 할머니가 얼마나 건강관리를 잘하시는데요. 시금치, 브로콜리 매일 챙겨 드시고 인삼차도 거르지 않으시거든요. 바로 여기서 함정이 시작됩니다. 좋은 음식도 잘못 먹으면 독이 된다는 거예요. 마치 물도 너무 많이 마시면 중독이 되는 것처럼 말입니다. 여러분 냉장고를 한번 들여다보세요. 싱싱한 시금치가 있나요? 그 시금치 한 접시에는 무려 700mg의 옥살산이 들어있습니다. 이게 얼마나 많은 양인지 아시나요? 성인 하루 권장량의 2배가 넘어요. 옥살산은 우리 혈관 속에서 칼슘과 만나면 마치 시멘트처럼 딱딱하게 굳어버립니다. 상상해보세요. 여러분의 수도관에 시멘트가 조금씩 쌓여가는 모습을요. 그럼 시금치를 아예 먹지 말라는 건가요? 아니죠. 시금치는 분명 좋은 채소입니다. 하지만 언제, 어떻게, 얼마나 먹느냐가 중요해요. 박순자 할머니처럼 매일 아침마다 시금치 나물 한 접시씩 드시면서 동시에 칼슘 보충제까지 드신다면 그건 혈관에 돌덩이를 쌓아가는 일과 다름없거든요. 브로콜리는 어떨까요? 브로콜리는 슈퍼푸드라며. 맞습니다. 하지만 브로콜리에 들어있는 비타민 K는 혈액 응고에 관여하는 성분이에요. 뇌졸중이나 심장병 때문에 혈액 희석제를 복용하시는 분들에게는 마치 시소놀이를 하는 것 같아요. 약은 피를 묽게 만들려 하고 브로콜리는 피를 걸쭉하게 만들려고 하죠. 이런 줄다리기가 계속되면 결국 혈관 어딘가에서 문제가 터집니다. 양상추도 마찬가지예요. 양상추는 물 같은 건데 뭐가 문제냐고 하실 수 있겠지만 양상추에는 의외로 많은 수분이 들어있어서 신장에 부담을 줄 수 있어요.
특히 밤늦게 양상추 샐러드를 드시면서 물까지 많이 마시면 새벽에 화장실을 몇 번씩 가게 되면서 수면의 질이 떨어지고 결국 혈압 관리에 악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당근은 또 다른 함정이 있어요. 당근 주스 한 잔에는 생각보다 많은 당분이 들어있습니다. 혈당을 롤러코스터처럼 오르내리게 만드는 거죠. 당뇨가 있으신 분들이 건강하니까라며 당근 주스를 매일 드신다면 혈당 조절이 더욱 어려워질 수 있어요. 마늘과 양파는 어떨까요? 둘 다 혈압을 낮춘다고 알려져 있지만 이미 혈압약을 드시는 분들에게는 위험할 수 있습니다. 혈압이 너무 떨어져서 어지럼증이나 실신을 일으킬 수 있거든요. 실제로 제 환자 중에 마늘즙을 매일 한 병씩 드시다가 혈압이 90 밑으로 떨어져서 응급실에 온 분이 계세요. 옥수수도 생각해 봐야 해요. 옥수수는 혈당 지수가 상당히 높은 식품입니다. 찐 옥수수 한 개가 밥 한 공기와 비슷한 혈당 상승을 일으켜요. 간식이니까 괜찮겠지라고 생각하시면 큰 오산입니다. 아스파라거스는 이뇨작용이 강해요. 좋은 점도 있지만 탈수 위험이 있는 어르신들에게는 주의가 필요합니다. 특히 여름철에 아스파라거스를 많이 드시면서 수분 섭취를 충분히 하지 않으면 혈액이 끈적해져서 혈전 위험이 높아집니다. 토마토와 가지류도 마찬가지예요. 토마토에 들어있는 리코펜은 분명 좋은 성분이지만 토마토의 산성 성분은 위장에 부담을 줄 수 있어요. 특히 공복에 토마토 주스를 드시면 위산 분비가 과도해져서 위궤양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하나 말씀드리니까 그럼 뭘 먹고 살라는 거야? 라고 하실 수도 있겠네요. 하지만 제가 강조하고 싶은 건 나쁜 음식은 없다는 거예요. 다만 여러분의 몸 상태와 복용하시는 약물, 그리고 먹는 시간과 양을 고려해야 한다는 거죠. 박순자 할머니의 경우를 다시 보면 시금치 자체가 문제가 아니었어요. 매일 같은 시간에 같은 양을 다른 음식과의 상호작용을 고려하지 않고 드셨던 게 문제였던 거죠. 우리가 식사할 때는 마치 오케스트라를 지휘하는 것처럼 각각의 영양소들이 조화롭게 어우러지도록 해야 합니다. 그럼 우리나라 사람들이 특히 많이 드시는 전통 음식들의 숨겨진 위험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까요? 우리 밥상 위에 숨겨진 폭탄들이 있습니다. 선생님, 김치는 발효식품이라 몸에 좋다고 하잖아요. 68세 이정남 아저씨가 제 앞에서 펄쩍 뛰며 하신 말씀이에요. 혈압이 190을 넘나들고 있는데도 하루 3끼 김치 없이는 밥을 못 드신다고 하더라고요. 김치가 뭐가 문제예요? 우리 조상들이 수백 년 동안 먹어온 건데. 맞습니다. 김치는 우리의 자랑스러운 발효식품이죠. 유산균도 풍부하고 비타민도 많아요. 하지만 여기서 놓치는 게 하나 있어요. 바로 나트륨이에요. 김치 한 접시에는 무려 1200mg의 나트륨이 들어있습니다. 이게 얼마나 많은 양인지 아세요? 바닷물 반 컵 정도의 염분이에요. 상상해보세요. 여러분이 매일 바닷물을 반 컵씩 마신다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 몸은 이 많은 염분을 처리하기 위해서 혈관에 더 많은 압력을 가하게 됩니다. 마치 좁은 수도관에 더 센 물줄기를 보내는 것처럼요. 그 결과가 바로 고혈압이에요. 그럼 김치를 아예 먹지 말라는 건가요? 아니에요. 김치도 똑똑하게 먹으면 됩니다. 이정남 아저씨한테 제안했던 방법은 간단해요. 김치를 물에 한번 헹궈서 드시라는 거였어요. 그러면 염분은 반으로 줄이면서도 유산균은 대부분 보존할 수 있거든요. 처음엔 김치를 물에 헹군다고. 그게 김치냐? 라고 하셨지만 2달 후에는 혈압이 140대로 떨어졌어요. 인삼은 또 어떨까요? 인삼은 만병통치약이잖아요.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시죠. 인삼이 좋은 건 맞아요. 하지만 인삼은 마치 자동차의 엑셀레이터와 브레이크를 동시에 밟는 것 같은 효과를 낼 수 있어요. 혈압을 올리기도 하고 내리기도 하고 혈당을 조절하기도 하지만 때로는 오히려 불안정하게 만들기도 해요. 특히 혈압약이나 당뇨약을 드시는 분들에게는 더욱 조심스러워요. 제 환자 중에 70세 김영숙 할머니가 계세요. 당뇨 관리를 위해 약을 드시면서 동시에 인삼차를 하루에 3잔씩 드셨어요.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혈당이 40대까지 떨어져서 의식을 잃고 응급실에 오신 거예요. 인삼의 혈당 강하 효과와 약물이 겹쳐서 생긴 일이었죠. 그럼 인삼도 못 먹는 건가요? 아니에요. 다만 드시는 약과의 상호작용을 고려해야 한다는 거예요. 김영숙 할머니 경우에는 인삼차를 하루에 한 잔, 그것도 약을 드시는 시간과 최소 2시간 간격을 두고 드시도록 조절했어요. 지금은 혈당도 안정적이고 인삼차도 즐겁게 드시고 계세요. 된장찌개는 어떨까요? 된장은 발효식품이고 콩으로 만든 거니까 좋은 거 아닌가요? 맞습니다. 된장 자체는 좋은 발효식품이에요. 하지만 된장찌개 한 그릇에는 김치보다도 더 많은 나트륨이 들어있어요. 무려 1500mg 정도요. 하루 나트륨 권장량이 2000mg인데 된장찌개 한 그릇으로 대부분을 채우는 셈이에요. 더 큰 문제는 국물이에요. 많은 분들이 국물이 시원하다며 국물까지 다 드시는데 사실 나트륨의 대부분은 국물에 녹아 있어요. 된장찌개를 드실 때는 건더기 위주로 드시고 국물은 한두 숟가락 정도만 드시는 게 좋아요. 젓갈류도 마찬가지예요. 명란젓, 오징어젓, 멸치젓. 우리나라 사람들이 좋아하는 이런 젓갈들은 염분 덩어리나 다름없어요. 명란젓 한 숟가락에는 소금 한 티스푼에 해당하는 나트륨이 들어있어요. 밥 한 공기에 명란젓 두 숟가락 올려서 드시면 그날 나트륨 섭취량은 이미 권장량을 훌쩍 넘어버려요. 이제 술 이야기를 해볼까요? 적당한 술은 혈관에 좋다더라.
이런 이야기 많이 들어보셨죠? 반은 맞고 반은 틀려요. 적정량의 알코올이 혈관을 확장시키는 효과는 있어요. 하지만 여기서 말하는 적정량이 얼마인지 아세요? 소주로 치면 하루에 반잔도 안 되는 양이에요. 문제는 대부분의 분들이 이 적정량을 훨씬 넘어서 드신다는 거예요. 소주 한 병을 마시면 그건 적당한 게 아니라 과도한 거예요. 알코올은 혈압을 일시적으로는 낮추지만 장기적으로는 오히려 올려요. 마치 성냥불을 화약고에 떨어뜨리는 것 같은 효과를 낼 수 있어요. 더군다나 술을 드시면서 함께 먹는 안주들을 생각해 보세요. 짠 땅콩, 오징어, 치킨, 피자. 모두 나트륨과 지방이 잔뜩 들어있는 음식들이에요. 술 자체보다도 이런 안주들이 더 문제가 될 수 있어요. 그럼 전통 음식을 어떻게 드셔야 할까요? 첫 번째로는 양을 줄이는 거예요. 김치도 한 접시가 아니라 반 접시, 된장찌개도 국물보다는 건더기 위주로 드시는 거죠. 두 번째로는 물을 많이 마시는 거예요. 나트륨을 많이 섭취했다면 그만큼 물도 많이 마셔서 체내 나트륨 농도를 희석시켜야 해요. 하지만 여기서 주의할 점은 물도 갑자기 많이 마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조금씩 자주 마시는 게 좋아요. 세 번째로는 칼륨이 풍부한 음식을 함께 드시는 거예요. 바나나, 감자, 토마토 같은 음식들이 나트륨 배출을 도와줘요. 단 신장 기능이 떨어진 분들은 칼륨 섭취를 제한해야 하니까 담당 의사와 상의하세요. 네 번째로는 시간을 고려하는 거예요. 저녁 늦게 짠 음식을 드시면 밤사이 부종이 생기고 혈압이 오를 수 있어요. 짠 음식은 가능하면 오전에, 그리고 충분한 활동 시간을 두고 드시는 게 좋아요. 우리 전통 음식들이 나쁘다는 게 아니에요. 다만 현대인의 생활 패턴과 건강 상태에 맞게 조금씩 조절해서 드시면 되는 거예요. 조상들이 하루 종일 농사를 지으며 땀을 흘리던 시대와 하루 종일 사무실에 앉아있는 현대는 다르니까요. 이정남 아저씨나 김영숙 할머니처럼 작은 변화만으로도 큰 개선을 볼 수 있어요. 중요한 건 완전히 포기하는 게 아니라 똑똑하게 조절하는 거예요. 그럼 이런 위험들을 어떻게 피하고 건강한 식습관을 만들어갈 수 있는지에 대한 구체적인 해결책을 말씀드릴게요. 건강한 밥상을 위한 똑똑한 선택들이 있습니다. 선생님, 그럼 도대체 뭘 어떻게 먹어야 하는 건가요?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되면 풀만 뜯어먹고 살라는 건가요? 지난달 진료실에서 만난 65세 최미영 할머니의 절규였어요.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까지 삼중고를 앓고 계시는데 좋아하는 음식은 하나씩 제한되어 가니까 답답하실 만도 하죠. 하지만 제가 최미영 할머니께 보여드린 변화는 정말 놀라우셨어요. 석 달 만에 혈압은 정상으로 돌아오고 당화혈색소도 7에서 6.2로 떨어졌거든요. 비결이 뭐였을까요? 바로 시간이었어요. 시간이 기적을 만들어요. 언제 먹느냐가 무엇을 먹느냐보다 중요합니다. 우리 몸은 시계와 같아요. 아침에는 에너지를 축적하려 하고 저녁에는 휴식을 준비하죠.
이 리듬을 무시하고 먹으면 같은 음식도 독이 되고 리듬에 맞춰 먹으면 약이 됩니다. 아침 7시부터 10시까지 이 시간대를 골든타임이라고 불러요. 우리 몸의 대사가 가장 활발한 시간이거든요. 이때는 조금 푸짐하게 드셔도 괜찮아요. 시금치나 브로콜리 같은 채소도 이 시간대에 드시면 옥살산이나 비타민 K의 부작용을 최소화할 수 있어요. 몸이 활발하게 움직이면서 이런 성분들을 잘 처리할 수 있거든요. 최미영 할머니께는 아침에 든든하게 드시라고 했어요. 할머니, 아침에는 황제처럼 드세요. 시금치 된장국에 두부 한 모, 현미밥 한 공기까지 푸짐하게요. 처음엔 이렇게 많이 먹어도 되나요? 라고 걱정하셨지만 결과는 놀라우셨어요. 점심때까지 배가 든든해서 간식을 찾지 않게 되더라고요. 점심 12시부터 오후 2시까지는 밸런스 타임이에요. 이때는 균형을 맞춰서 드시는 게 좋아요. 탄수화물, 단백질, 채소를 3분의 1씩 배분해서요. 이 시간에는 당근이나 옥수수처럼 혈당을 올릴 수 있는 음식도 적당량이면 괜찮아요. 오후 활동 시간이 남아있으니까 충분히 소모할 수 있거든요. 하지만 저녁 6시 이후는 완전히 달라져요. 조심 타임이라고 부르는 이 시간대에는 가볍게, 소량으로 자극적이지 않게 드셔야 해요. 김치, 젓갈, 된장찌개 같은 짠 음식은 가능하면 피하시고 아스파라거스나 양상추처럼 이뇨작용이 강한 채소도 피하는 게 좋아요. 밤사이 화장실을 자주 가게 되면 수면의 질이 떨어지거든요. 물과 소금의 줄다리기, 균형이 생명입니다. 많은 분들이 물을 많이 마시면 좋다고 알고 계시는데 절반만 맞는 이야기예요. 물도 언제, 얼마나 마시느냐가 중요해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미지근한 물 한 잔은 정말 좋아요. 밤사이 농축된 혈액을 묽게 만들어주거든요. 하지만 저녁 9시 이후에는 물 섭취를 줄이셔야 해요. 특히 심장이나 신장 기능이 떨어진 분들은 더욱 조심하셔야 합니다. 소금은 어떨까요? 소금을 아예 안 먹으면 되지 않나요? 이것도 위험한 생각이에요. 우리 몸에는 하루에 최소 1000mg의 나트륨이 필요해요. 너무 적게 섭취하면 오히려 탈수나 근육 경련이 올 수 있거든요. 핵심은 타이밍이에요. 소금기 있는 음식을 드셨다면 그 후 2시간 정도는 물을 조금씩 자주 마셔주세요. 한 번에 많이가 아니라 15분마다 한 모금씩요. 그러면 나트륨 농도를 자연스럽게 희석시킬 수 있어요. 약물과 음식의 위험한 만남, 간격이 답입니다. 혈압약을 드시는 분들이 가장 조심해야 할 음식들이 있어요. 자몽, 석류, 마늘, 양파 같은 것들이죠. 이런 음식들은 혈압약의 효과를 증폭시켜서 혈압을 너무 떨어뜨릴 수 있어요. 그럼 아예 못 먹는 건가요? 아니에요. 시간차를 두면 됩니다. 혈압약을 아침에 드신다면 이런 음식들은 저녁에 드세요. 최소 8시간 정도 간격을 두면 큰 문제 없어요. 당뇨약을 드시는 분들은 더욱 신경 써야 해요.
인삼, 여주, 돼지감자 같은 혈당 강하 효과가 있는 음식들을 약과 함께 드시면 저혈당이 올 수 있거든요. 이런 음식들을 드시고 싶다면 혈당을 자주 체크하면서 조심스럽게 시도해 보세요. 자기 관찰의 힘, 내 몸이 최고의 선생님입니다. 제가 환자분들께 항상 강조하는 게 있어요. 여러분 몸이 가장 정확한 센서입니다. 혈압계나 혈당계도 중요하지만 내 몸의 신호를 읽는 것이 더 중요해요. 아침에 일어났을 때 머리가 무겁다면 전날 저녁에 짠 음식을 너무 많이 드신 거예요. 식사 후 2시간 뒤에 졸음이 쏟아진다면 혈당이 급격히 오른 신호입니다. 밤에 자다가 다리에 쥐가 난다면 나트륨과 칼륨의 균형이 깨진 거예요. 이런 신호들을 놓치지 마세요. 그리고 간단한 일기를 써보세요. 오늘 아침에 시금치 된장국을 먹었더니 점심때 속이 좀 쓰렸다, 이런 식으로요. 석 달만 기록해 보시면 내 몸에 맞는 음식과 맞지 않는 음식이 명확하게 보일 거예요. 최미영 할머니는 이런 방법들을 실천하신 지 석 달 만에 놀라운 변화를 보여주셨어요. 아침에는 든든하게, 저녁에는 가볍게 드시고 물과 음식의 타이밍을 조절하셨죠. 혈압약도 2알에서 1알로 줄였고 당화혈색소도 정상 범위로 돌아왔어요. 선생님, 이제 제가 제 몸을 조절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 생겼어요. 이것이야말로 가장 큰 변화였어요. 음식을 무작정 피하는 게 아니라 똑똑하게 조절할 수 있게 되신 거죠. 또 다른 환자인 73세 박정호 할아버지는 탈수 때문에 응급실을 자주 오가시던 분이에요. 여름철에 아스파라거스와 양상추를 좋아하셔서 매일 드셨는데 이뇨 작용 때문에 탈수가 심해졌던 거예요. 할아버지, 좋은 음식도 계절을 타야 해요. 여름에는 수분이 많은 오이나 수박을 드시고 아스파라거스는 가을에 드세요. 간단한 조언이었지만 효과는 놀라웠어요. 탈수로 응급실에 오는 일이 완전히 없어졌거든요. 세 번째 성공 사례는 58세 김지숙 씨예요. 폐경 이후 급격히 늘어난 체중과 혈압 때문에 고민이 많으셨죠. 브로콜리와 시금치를 매일 드셨는데 오히려 몸이 붓고 피로감이 심해졌어요. 원인은 타이밍이었어요. 저녁에 이런 채소들을 많이 드시고 계셨거든요. 지숙 씨, 채소도 시간을 가려서 드세요. 아침에는 시금치, 점심에는 브로콜리, 저녁에는 가벼운 나물류로요. 2달 만에 몸의 부종이 빠지고 활력이 돌아오셨어요. 같은 음식인데 언제 먹느냐에 따라 이렇게 달라질 줄 몰랐어요. 여러분, 완벽할 필요는 없어요. 가끔 김치찌개가 먹고 싶어서 저녁에 드실 수도 있고 친구들과 술 한잔 기울일 수도 있어요. 그런 날이 있어도 괜찮아요.
중요한 건 다음날 다시 원래대로 돌아오는 거예요. 마치 넘어진 아이가 울다가도 금세 일어나서 다시 뛰어다니는 것처럼 건강 습관도 실수 후에 다시 시작하는 것이 가장 중요해요. 완벽하지 않아도 지속하는 것, 그것이 진정한 건강의 비결입니다. 오늘부터 시작해보세요. 아침에는 든든하게, 저녁에는 가볍게. 물은 아침에 많이, 저녁에는 적게. 약물과 음식의 시간차를 두고 내 몸의 신호에 귀 기울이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변화를 응원하겠습니다. 혼자서는 어렵더라도 가족들과 함께, 그리고 전문의와 상의하며 천천히 바꿔나가시기 바라요. 여러분은 충분히 할 수 있어요. 최미영 할머니, 박정호 할아버지, 김지숙 씨가 해내신 것처럼 말이에요. 건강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매일매일의 작은 선택이 쌓여서 만들어지는 거예요. 오늘 하루 그리고 내일 하루 하나씩 바꿔나가다 보면 분명히 더 건강하고 활기찬 여러분을 만나게 될 거예요. 그리고 기억하세요. 음식에는 나쁜 것이 없어요. 다만 내 몸 상태와 시간을 고려해서 똑똑하게 선택하는 것. 그것이 바로 진정한 건강식단의 비밀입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내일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내과 전문의가 알려주는 건강한 식습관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시니어 인포는 항상 좋은 정보를 찾아오겠습니다.